않습니까? 나가면 밖에 안 나갑니다. <laughs> 교회당 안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당 남쪽에 보면 소예배실이라는 곳에 모여서 거기서 아이들이 찬양도 하고 율동도 하고 그리고 반별로 성경 공부를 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데요. 우리 선생님들이 찬양하고 또 반별 성경 공부하고 이것만 가르치는 게 아니고 한 가지 중요하게 또 생각하며 가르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 찬양 율동 시간 하기 직전에 매주 한 명씩 당번을 정해서 아이들이 앞에 나와서 대표 기도를 할 수 있게끔 우리 선생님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일주일 동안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기도를 할까? 그래서 이제 큰 아이들은 그래도 앞에 나와서 기도를 잘 해요. 근데 어린 아이들은 앞에 나와서 쭈뼛쭈뼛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데 그때 옆에 우리 율동하는 선생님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 고사리 같은 손 모아서 이렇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따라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아이들에게 어려운 이 기도를 굳이 우리가 가르치고 있을까요? 그냥 어떤 신앙의 교육을 위한 그런 커리큘럼 속에 그냥 교육적인 마인드로 우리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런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하게 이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만날 수 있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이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훈련, 그것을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기도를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를 하다 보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그 친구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어떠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까? 자연스럽게 남을 배려하게 되는 그러한 훈련도 되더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 중에서도 특별히 타인을 위한, 남을 위한 기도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길긴 하지만 천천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말씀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다시 읽어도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저는 그랬습니다. 두 번 읽어도 이게 무슨 말이지? 세 번 읽어도 이게 무슨 말이지? 근데 그냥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이해를 해봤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겠고, 그리고 거기에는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 우리에게 평안이 찾아오는구나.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구나. 우리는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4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이 부분을 읽으셨을 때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저는 이 부분이 사실 더 어려웠습니다. 뭔가 확 와닿지가 않았습니다. 그냥 의미 전달 차원에서 다시 한번 곱씹어 봤을 때, 아, 하나님과 사람에 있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예수님이구나. 그리고 그 예수님이 때가 되었을 때 모든 사람을 위해서 대속 제물이 되셨구나. 제사 용어예요. 그리고 이것을 위해 이 글쓴이가 전파하는 자로 세워졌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구나. 근데 마지막 부분에 가면 갈수록 뭔가 그 어조가 조금 격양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뭔가 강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사실 저와 여러분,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는 부분이 사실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이것은 편지고요. 그리고 편지는 그 시대의 상황에 그 편지를 받은 사람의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그 목적이 담겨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글쓴이의 시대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무슨 의도로 한 말이지? 분명히 좋은 뜻인 것 같은데, 아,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이해는 되어지는데 그렇게 썩 와닿지 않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좋은 가르침 하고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하지만 이 메시지를 받은 당시에 편지를 받은 수신자들은요, 이 글귀를 읽었을 때 어떤 반응이었냐면, 이건 아닌데, 왜 이런 얘기를 하시지? 우리는 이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지 같이 좀 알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는 생각 가운데서 그 과정 속에서 오늘 나에게 살아가는, 오늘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와는 어떠한 연관이 있으며 또 우리는 어떠한 반응을 보여야 될지 그렇게 좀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본문이 쓰여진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디모데 전서는요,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기록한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받은 사람은 디모데라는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이 디모데라는 사람을 픽업을 해서 전도 여행을 같이 떠나게 됩니다. 떠나는 와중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그곳에 이 디모데뿐만 아니라 브리스길라 아굴라라는 사람을 동원을 해서 거기에서 교회를 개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열심히 사역을 하다가 다시 돌아와요. 그리고 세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날 때 바울은 이 에베소라는 교회에 머물러서 무려 3년이라는 세월을 보내며 사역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고 그곳에서 열심히 열심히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바울은 또 전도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 채비를 하지만 결국 그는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래서 본인이 에베소에 갈 수 없으니까 그를 따라다녔던 이 디모데라는 청년 젊은 목회자를 이 에베소 교회에 보냅니다. 그곳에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근데 이 감옥에 계속 있다 보니 여러 곳에서 편지를 받게 돼요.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소식을 전해 듣는 와중에 이 에베소 교회에서의 소식을 받게 되는데요. 근데 이 에베소 교회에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바울은 뭔가 이 젊은 목회자 디모데가 경험이 없고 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런 걱정하는 마음, 또 뭔가 격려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쓰게 되죠. 그 편지가 이 디모데 전서입니다. 당시 이 디모데가 목회를 하였던 에베소 교회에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뭐였냐면 거짓 교사들이 이 교회에 들어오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냥 들어온 것이 아니라 거짓된 교훈을 가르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거짓된 가르침에 미혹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대부분의 거짓 교사들은 유대 율법주의자였습니다. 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가르쳤던 대표적인 교리가 뭐냐면 오직 유대법, 오직 우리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을 수 있어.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 이거였어요. 굉장히 배타주의적인 그런 신앙을 가진 가르침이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유대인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유대인에게만 허락된 이 모세의 율법을 지켜 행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그 중재자가 바로 이 유대 율법이다. 지금 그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한쪽으로 뭔가 이렇게 기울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동시에 이 거짓 교사들이 무엇을 가르쳤냐면 그 당시 유행했던 그리스 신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설교에 많이 인용을 했습니다. 제우스 신이니 아프로디테 신이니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자신의 전통과 혼합을 시켜서 설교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헷갈립니다. 아니, 유대 율법주의를 믿으라 했다가 이 신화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가 도대체 뭐가 뭐지? 뿐만 아니라 이 거짓 율법자들의 삶이 그들을 더욱 혼란하게 만들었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의 이 거짓 선생님들의 삶이 양극화로 나눠졌는데요. 한쪽 부류는요, 금욕주의자의 삶이었습니다. 너희들은 어떤 특정의 음식도 먹어서는 안 되고 오히려 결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들 이것도 해서도 안 되고 저것도 해서도 안 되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것은 당대 철학 중에 이원론적인 사상에 기인한 것이었습니다. 이원론적인 사상은 뭐냐면 두 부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육적인 것이고요. 하나는 영적인 것이에요. 그들은 영적인 것은 굉장히 신성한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 육적인 것, 육신에 관련된 모든 것은 굉장히 더러운 것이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육신은 전혀 쓸모없는 것이고 이 영적인 것만 우리는 추구해야 된다. 그래서 먹어서도 안 되고, 그래서 뭐 해서도 안 되고, 뭐 해서도 안 되고. 그렇게 금욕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극쪽에 있는 다른 부류는 쾌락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모든 것에 있어서 탐욕과 쾌락을 추구했습니다. 돈을 밝혔고요. 그리고 물질을 밝혔고, 내가 이 세상에서 잘 되어야 된다. 나의 삶의 목적은 요거다. 이 세상의 것을 모든 것 다 누려야 된다. 그렇게 양극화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이 굉장히 헷갈렸어요. 아니, 이 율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또 뭔가 재밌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아닌 것 같고, 또 삶의 어떤 패턴을 볼 때에는 한쪽은 하지 마라, 해서는 안 된다, 한쪽은 마음껏 즐겨라. 이런 상황에 젊은 목회자 디모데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굉장히 고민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이 디모데에게 권면의 글을 씁니다. 1장에 그런 내용들을 쭉 하면서, 그래서 너희들은 첫 번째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지금 디모데와 그리고 온전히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교회 성도들이 몇 명 모여서 이 편지를 아마 봤을 거예요. 아, 드디어 이 거짓 교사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쫓아낼 수 있을까? 아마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이 편지를 열어봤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이 첫 번째 권면이 어떠한 내용이었죠? 우리 다시 한번 2절, 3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1절, 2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니, 지금 거짓 교사들 어떻게 하면 쫓아낼 수 있을까? 그런 거에 대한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첫 번째로 권하는데 너희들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알겠습니다. 이해를 할 것 같아요. 기도는 좋은 거니까. 그런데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교회의 문제보다 교회 밖에 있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임금을 위해서 기도하라. 모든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알기는 알겠는데 뭔가 이 상황과 맞지 않은 듯한 그러한 권면이었던 것이죠. 아니, 지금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먼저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닌가? 정말 힘들게 하는 이 거짓 이 선지자들을, 이 교사들을 어떻게 하면 물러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그런 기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이러한 기도를 하라고 했을까요? 사도 바울은 철저히 인간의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에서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지금 사도 바울은 알았습니다. 뭘 알았냐면 지금 거짓 교사들이 오직 유대인들에게만 구원이 있기에 율법을 강조한다는 것 알았지만 더 나아가 그는 무엇을 알았냐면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은 배타적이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향해 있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습니다. 거짓 교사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한 것은 마치 이런 얘기와 같습니다. 에베소 교회 여러분, 여러분은 결코 거짓 교사들이 가르치는 그런 배타적인 신앙, 그런 신앙을 가지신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만 구원에 이르는 기회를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종류의 사람들에게 똑같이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며 그리고 그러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이 직면한 이 문제만을 위해서 기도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든 종류의 사람들을 품으시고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3절에서 말하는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선하게 여기시며 기뻐 받으실 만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뉘앙스를 아시겠나요? 비록 당시 에베소 사람들의 상황과 환경은 다를지 모르지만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참으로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는 대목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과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 때 우리의 모습은 때로는 이기적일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생계, 나의 가족, 나의 비전, 나의 목표, 내가 속한 공동체 밖에는 눈에 보이지 않고 오로지 그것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혹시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지 물론 당신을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의 어려움과 또 여러분의 그 관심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아파하시고 바라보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그런 고민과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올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지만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관심은 훨씬 더 넓다라는 것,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온 인류를 향해 있습니다. 나의 어려움이 계속되는 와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지금 잃어버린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탄식과 슬픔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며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함을 가르치면서도 에베소 교회에 등장했던 거짓 교사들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지향하고 그리고 반대하면서도 은연중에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세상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많은 교회가 거짓 교사들의 모습처럼 배타적인 모습으로 혹은 이원론적인 생각으로 혹은 앞뒤 맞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갈 때가 있지는 않은지 이 거짓 교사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반면교사를 삼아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잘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구하고 고쳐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에베소 교회 사람들도 그렇고 오늘날 우리도 그렇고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감사하게도 기도할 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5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바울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 기억합시다. 아무리 거짓 교사들이 다른 신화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으십니다. 그리고 아무리 거짓 교사들이 율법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그것이라고 얘기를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시는 분은 한 분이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의지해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소망과 희망을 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나를 이어주는 중재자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중재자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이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그 들리는 모든 음성들을 그분이 직접 들으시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어주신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 알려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할 때 혹시 나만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혹시 내가 속한 공동체만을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그보다도 훨씬 넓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넓은 세상을 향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멸망치 않고 영생에 이르게 해주시겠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관심보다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 또한 그러한 관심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인의 문제가 있는 이 교회를 향해서 글을 썼을 때 그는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죠. 먼저 이렇게 구하십시오. 먼저 하나님의 관점으로 기도하십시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논쟁과 분쟁과 아픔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 논쟁과 분쟁을 일으키는 그 사람조차도 사랑하시며 그리고 그들 또한 진리에 이르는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걸 먼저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들에게도 그런 진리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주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기회조차 말살한다면 우리 또한 이 전통적인 유대주의에 갇혀있는 이 배타주의적인 신앙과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게 여기시고 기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